안녕하세요, 애란키친입니다. 제가 오늘은 시금치 나물을 맛있게 무쳐볼 건데요. 시금치가 겨울에 더 맛이 있잖아요. 얼고 녹고를 반복을 해서 단맛이 많이 들어간 겨울 시금치. 제가 오늘은 좀 신박한 팁으로 무쳐볼게요. 초간단, 독특한, 몸에 좋은 시금치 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시금치 나물. 마트 가면 이렇게 손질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친환경 무농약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저는 오늘 들기름을 사용할 건데요. 들기름, 통 들깨, 참기름 대신 들기름입니다. 그리고 맛소금, 또 맛을 내야 하잖아요. 사탕수수 발효로 만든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입니다. 크게 재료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시금치를 먼저 깨끗이 씻어줄 건데요. 미리 손질된 시금치입니다. 손질이 안 된 시금치를 사올 때는 이렇게 겉장에 보시면 전잎이 있어요. 살짝 이렇게 떼서 손질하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손질된 시금치 물에 깨끗이 씻겠습니다. 시금치를 깨끗하게 먼저 씻는 이유는 저는 오늘 끓는 물에 데치지 않고 간단한 방법으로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깨끗이 씻었습니다. 깨끗이 씻은 시금치를 먹기 좋게 잘라줄 건데요. 아직은 시금치가 긴 편이에요. 그래서 잘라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생팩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드릴 건데요. 씻는 과정에서 수분과 열이 같이 어우러져서 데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금치 양에 따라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삼 분 할게요. 꺼내겠습니다. 뜨거워요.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또 먹기 좋게 반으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시금치 이 부분이 좀 달달해요. 물을 좀 짜줄게요. 좀 뜨거우니까 식혀서 하셔야 해요. 다진 마늘 반 숟갈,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참기름보다 한 단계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유통기한이 짧아서 튀김보다는 무침, 나물에 좋고요. 이게 발화점이 낮잖아요. 또 그냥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통 들깨인데요. 통 들깨도 볶는 것보다는 그냥 이대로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오메가쓰리가 많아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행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 들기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맛소금, 사탕수수 발효 맛소금으로 간을 하겠습니다. 조물조물합니다. 지금은 간이 맞는데요. 또 조금 있으면 싱거워서 조금 더 간을 할게요. 제가 조금 전에 요거를 삼 분을 전자레인지 돌렸다가 삼십 초를 사실 더 돌렸는데요. 한 이 분 삼십 초나 이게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물버물 맛있게 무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통 들깨를 또 송송 뿌려줄 건데요. 통깨와는 또 다른 맛이기도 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라 건강에 좋은 들기름과 통들깨입니다. 예쁜 접시에 담아볼게요.
통들깨도 송송 맛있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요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겨울에 더 맛있는 시금치나물 들기름과 통들깨로 해서 오늘 저녁 반찬 맛있게 무쳐보세요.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